여러분, 살았으니 망정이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감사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솔직히 목사인데도 솔직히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라. 여러분, 그렇게 다니엘이 세 친구가 그런 고백을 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첫 번째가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풀무불에 안 가라고 해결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풀무불에 떨어뜨려 놓고 하나도 타지 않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그들의 세상의 사람의 생각이 다르는 거예요. 여러분, 꿈꾸는 사람 요셉이 만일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그 꿈을 해석해줘서 그가 복직을 했을 때 바로 생각나서 거기서 꺼냄을 받았다면 그는 어떻게 보면 바로의 꿈을 해몽할 기회를 잃어버렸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술 맡은 관원장의 그 기억을 지우시고 까맣게 잃어버리게 하시다가 몇 년이 지난 후에 바로 왕이 꾼 꿈에 고민을 할 때 그때 생각나게 하셔서 요셉을 꺼내는, 감옥에 계속 있게 하신 그 이유가 요셉의 생각에는 빨리 기억해서 나를 꺼내주세요, 나 억울합니다 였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향한 계획이 있다. 내가 너를 향한 뜻이 있다. 기다려라. 감옥이 좋은 곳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간수가 믿고서 키를 맡겼다고 해도 감옥은 감옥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에게 기다리라고 이야기했고 정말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놀라운 일을 펼쳐주셨잖아요. 지금 당장 내 뜻이 막힐 때가 있고 지금 당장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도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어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들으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역사의 그 순간에 기적을 은혜를 응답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